국내 최대 규모의 거리 퍼레이드 축제가 펼쳐진다. 대한민국 강원도 원주에서 열리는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 페스티벌 사상 유례없던 기회. 자치단체와 군인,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로 함께 만들어낸 화합과 소통의 대향연. 국내뿐 아니라 세계 모든 이들이 참여하는 다양한 퍼포먼스와 역동적인 춤사위. 국내 최장의 거리 퍼레이드. 일천여 명의 시민이 함께 만드는 시민 대합창단과 플래시몹 공연. 국내 최대 백이십 미터 특설 무대에서의 요일별 테마 문화예술 공연. 젊음의 광장, 문화의 거리, 원일로, 우산동, 태장동, 미로예술시장 등 원주시 곳곳에서 만나보는 프린지 페스티벌. 축제가 열리면 도시 전체가 하나의 공연장이 된다. 이천십사 년 강원도 우수 지역축제 선정, 이천십오 년 한국축제박람회 최우수 축제 브랜드상 수상, 이천십육 년 문화체육관광부 문화관광축제 유망축제 선정, 국내외 축제 기획자들의 벤치마킹 러쉬, 해외 유명 페스티벌과 상호교류 체결. 이천십일 년 원주 다이내믹 페스티벌로 시작된 지역 경연대회가 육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다양한 프린지 공연과 알찬 기획으로 급성장하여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예술 관광축제로 자리잡은 원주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 그 성공 신화에는 수많은 주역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즐거움이 숨어있다. 국내 최대 최장 거리 퍼레이드, 총 누적 상금 약 칠억 원, 오백억 원에 달하는 육 년간의 경제 효과. 브라질의 삼바 축제와 비견되는 아시아의 리우로 명성을 드높이고 있는 원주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
이제 대한민국 강원도 원주에서의 신명나는 들썩임에 전 세계가 주목한다. 원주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